고요한 가을, 형형색색 단풍으로 물든 한국의 산과 거리를 거니는 외국인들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 같습니다. 매년 이맘때면 한국의 아름다운 단풍 명소들은 울긋불긋한 옷으로 갈아입고 수많은 관광객들을 불러 모으는데요. 특히 한국의 단풍에 매료된 외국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들은 붉게 타오르는 단풍 아래에서 사진을 찍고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죠. 단풍 절정 시기에는 설악산, 내장산 등 주요 명소에 인파가 몰려 그 인기를 실감하게 합니다. 실제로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가을 단풍 관광객 수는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의 단풍을 단순히 자연경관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와 역사 그리고 계절의 아름다움을 연결하는 특별한 경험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들은 한국의 단풍을 통해 한국의 자연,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따뜻한 정을 느끼며 한국에 대한 깊은 애정을 키워나갑니다. 한국의 단풍은 단순한 자연 현상을 넘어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추억을 선사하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